네, 안녕하세요. 황 작가입니다. 네, 오늘도 투자 어드바이스가 아니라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사과 정정보도부터 해야 되겠습니다. 최근 한 달 동안에 이 비트코인을 사억 달러어치 넘게 사들이고 있다, 이런 미스테리 고래에 대해서 제가 방송에서 전해드렸는데, 저는 이 미스테리 고래가 급하게 비트코인을 사 모아야 하는 회사나 기관이 아닐까, 자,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방송을 했었죠. 아, 제가 틀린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코인데스크가 코인 분석회사 이 크립토 퀀트를 인용을 해서 보도한 걸 보면 한 달 동안 사억 달러 넘는 비트코인을 담은 지갑, 요게 비트맥스 거래소의 새로운 지갑인 걸로 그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근데 비트맥스가 자기 거래소에 있는 비트코인을 새로운 지갑으로 옮기고 있다는 건데요. 자, 크립토 퀀트에서 밝힌 내용을 보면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어, 이 미스테리한 지갑으로 이 옮겨진 비트코인 주소들, 요걸 분석을 해보니까, 그러니까 어, 새 지갑으로 오기 전에 과거 지갑 주소들을 분석을 해보니까 뭐 그렇게 보인다는 건데요. 자, 새 지갑으로 온 비트코인들의 이전 지갑 주소를 보면 비트맥스 측이 자, 우리가 자산을 이렇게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면서 자, 준비금 증명 보고서를 이 발표를 하면서 그때 이 보여줬던 비트코인 주소 형태를 갖고 있더라. 그래서 지금 비트맥스 측이 좀 더 효율적으로 비트코인을 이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거래소, 그런 형태의, 그런 형식의 거래소로, 아, 형식의 지갑으로 좀 더 효율적으로 비트코인을 주고받을 수 있는 형식의 지갑으로 새, 이, 새롭게, 어, 기존 비트코인을 새 지갑으로 옮기고 있는 걸로 보인다. 이렇게, 어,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전 영상 댓글에다가 혹시 이 비트코인 이 고래가, 미스테리 고래가 거래소일 가능성은 없는 건지 이렇게 즈아님이, 어, 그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그럴 가능성이 뭐 아주 없다고는, 뭐 가능성이 아주 없다고는 못하겠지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드렸는데, 네, 크립토 퀀트에서 밝힌 내용을 보니까, 네, 이걸 보니까, 어, 이 제가 틀린 것 같습니다. 자, 사과드리고 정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크립토 퀀트 분석을 보니 이 비트맥스 거래소가 자기들이 보유한 비트코인, 이 거래소 비트코인을 새로운 지갑으로 옮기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걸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이 마이크로 스트래터지, 이 마이크로 스트래터지, 자, 이, 어, 미국의 상장 기업 중에서 비트코인 고래로 불리는 이 회사가, 이 기업이 십일월에 육억 달러 정도어치 비트코인을 추가로 사들였다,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요. 뭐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요 밑에 작게 붙어 있는 이 작은 제목, 여기에 들어있는 건데, 이게 최대 또 칠억 오천만 불어치 비트코인을 더 사들일 계획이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산 거부터 보겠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터지가 십일월에 사들인 비트코인은 총 만 육천백삼십 개인데요. 그래서 총 십칠만 사천오백삼십 개의 비트코인을 현재 이 회사가, 이 기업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창업자이자, 어, 창업자이자 이 회사의 이사회, 기업의 이사회 의장인 마이클 세일러가 설명한 내용을 보면, 어, 시-, 자, 이 설명한 내용을 좀 보자면, 십일월에 만 육천백삼십 개 비트코인을 추가로 사들이면서 지불한 평균 가격이 얼마 주고 평균 가격이 얼마였느냐, 사들인 가격이 삼만 육천칠백팔십오 불이었다, 이렇게 밝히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이 뭐 십칠만 사천오백삼십 개인데 그거의 평균 단가는 삼만 이백오십이 달러다. 자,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뭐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을 한번 볼까요? 어, 다시 한번 이거를 네, 리프레시를 해서 보면 뭐 삼만 칠천칠백 불 정도, 이런 정도 되니까 이게 좀 단순화하자면 이게 사들인 가격 단가가 삼만 이백오십이 불이다, 이렇게 그 밝히고 있죠. 그럼 삼만 이백오십이 불에 샀는데 지금 삼만 칠천칠백 불이 좀 넘으니까 대략 뭐 개당 칠천 불 이상의 미실현 수익, 수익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십칠만 개 곱하기 칠천 불, 이렇게 해보면 대략 십이억 달러, 어, 한국 돈으로 뭐 일조 오천억 원 이상 미실현 수익이 있는 상태다. 뭐 단순화 해보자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찌 보면 더 중요한 내용이 이 주식을, 이 회사가 주식을 최대 칠, 칠억 오천만 달러어치를 팔아서 그걸로 비트코인을 추가 구매하는 계획을 진행 중이라고 한 부분입니다. 자, 육억 달러어치 샀는데 십일월에 곧 최대 칠억 오천만 달러어치를 더 사려고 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뭐 현재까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미국에서 승인된 게 없는 상황에서 마이크로 스트래터지 주식이 일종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같은 성격을 띠고 있는 게 아닌가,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바이낸스와 관련된 내용 전해드릴 게 있는데, 바이낸스와 관련된 내용, 뭐 이게, 어, 좋은 내용은 아닙니다. 이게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미국 법무부 검찰이 이 바이낸스 그리고 창펑자오를 기소를 하면서 뭔가 바이낸스에 대한, 아, 바이낸스에 대한 글로벌 압박이 더 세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필리핀의 증권거래위원회 필리핀 에스이씨가, 어, 이, 네, 이 필리핀 에스이씨가, 어, 필리핀 사람들이 바이낸스에 접속해서 이용하는 것을 금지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바이낸스는 필리핀에서 증권 거래를 할 수 있게 합법적으로 등록된 회사가 아니다. 필리핀에서 바이낸스 거래소 이용을 홍보하거나 유튜버 같은 뭐 인플루언서들이 광고를 하거나 뭐 이러는 거 다 불법이다. 강력하게 단속하겠다. 이렇게 한 건데요.
바이낸스에서 거래 서비스를 제공하는 코인, 뭐 코인 파생 상품 이런 게 증권이라고 보고, 대부분 증권이라고 보고, 자, 이런 증권 상품을 필리핀 사람들한테 제공하려면 합법적으로 허가를 받고 면허를 받고 장사를 해야 되는데, 자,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불법이다, 단속하겠다, 이렇게 밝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될 것 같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필리핀에서 앞으로 삼 개월 내에 이 바이낸스 접속을 아예 차단을 시키겠다고 이렇게 뭐 밝혔다고 밝혔는데, 자, 바이낸스 이용자들은, 필리핀의 바이낸스 이용자들은 그 전에 알아서 자기 코인 돈을 처분하든지 뭐, 어, 빼든지 하라, 뭐 이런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일종의 경고를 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자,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